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LG 그램 십오 인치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성능도 우수합니다. 문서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누구에게나 적합한 노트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LG 그램 십오 인치는 가벼우면서도 성능이 뛰어난 노트북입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멀티태스킹이 용이해 학생과 직장인에게 적합합니다. 세련된 외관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일상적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LG 그램 십오 인치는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성능도 우수합니다. 화이트 색상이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노트북입니다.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LG전자 이천이십삼 그램 십오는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준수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감 덕분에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LG전자 그램 십오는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이동성이 뛰어나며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덕분에 성능도 우수합니다. 문서 작업 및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이 노트북은 모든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.